안녕하세요, WALKY입니다. 내 인생 백 대 음반 여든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음반 바로 M C the MAX 칠 집입니다. 오랜 공백 끝에 나온 이 작품은 전성기를 갱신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혀 녹슬지 않은 가창력은 오히려 더욱 발전했죠. 여기에 더욱 깊어진 감성이 더해져 최고의 노래가 탄생했습니다. 이수 본인이 작사와 작곡에도 참여했습니다. 다시 시작된 M C the MAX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아낸 명작입니다. 추천 트랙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입술의 말입니다. 이수가 직접 작사, 작곡 그리고 편곡까지 했습니다. 잔잔하게 읊조리다가 풍성한 현악기 연주와 함께 터져나오는 가창력이 일품입니다. 이별의 상황을 이야기한 슬픈 노랫말이 심금을 울립니다. 잊혀짐도 잊을 만큼 나를 지워가 라는 표현이 가슴을 저밉니다. 다음은 그때 우리입니다. 들리지도 않을 만큼 작게 그리고 힘겹게 내뱉는 목소리가 조용하게 마음을 울립니다. 그 뒤에 나오는 후렴의 고음은 가슴을 팍 찌르죠. 간주의 휘파람 소리가 귀를 사로잡습니다. 이절 없이 바로 두 번째 후렴이 나오는 진행도 인상적입니다. 짧은 브릿지도 그렇죠. 마지막 후렴에 나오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던 나여서의 고음이 일품입니다. 짧지만 마음을 흔들어 놓기에 충분한 노래입니다. 다음은 빈자리입니다. 제이윤이 작사 작곡했죠. 고전적인 느낌의 세 박자 전주가 귀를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리듬과 분위기를 바꾸고 노래가 시작되죠. 애절한 음색과 훌륭한 가창력이 돋보입니다. 색소폰 연주가 곡의 분위기를 진하게 만들죠. 마지막에 키가 올라가면서 폭발하는 감정과 가창력이 일품입니다. 그리고 전주와 동일한 후주가 막을 내립니다. 다음은 퇴근길입니다. 지친 마음과 어깨를 다독이는 노래입니다. 힘든 하루를 마치고 돌아간 곳에 사랑하는 이가 있어 행복하다는 이야기가 참 정말 감동적입니다. 아름다운 부부애가 느껴지죠. 천금 같은 달을 짊어진 채 터벅터벅 걷다. 좁은 방 안에 나만 기다렸을 그대가 걸려서 그대가 좋아하는 귤을 사들고 돌아가는 중. 남들처럼 사치 한번 못한 못난 나를 만나 고생만 했던 아는 그림자가 저 멀리 보여서 그대가 고른 넥타이를 고치고 문 여는 중. 후렴구에 나오는 울컥해져요의 가는 고음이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저 그런 내 삶에 그대란 사람이 있단 게 정말이지 나 고마워 그대여 라는 가사는 눈물을 짓게 합니다. 절정을 장식하는 가성이 일품입니다.
다음은 그대가 분다입니다. 도입부의 현악기 연주가 마음 깊이 울립니다. 슬픈 노랫말과 보컬을 들으면 가슴이 시려옵니다. 후렴구를 가득 메운 풍성한 고음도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맨 마지막에 키가 올라가고 사운드와 감정이 절정에 치닫습니다. 포인트를 잡아서 연주하는 현악기 연주가 인상적입니다. 온맘 다해 그댈 부른다의 고음이 압권입니다. 다음은 하루만 빌려줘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떠난 이에게 제발 하루만이라도 있어달라고 애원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한 일을 손꼽아보니 네 생각밖엔 없어 와 하루만 널 빌려줘 라는 구절이 가슴을 먹먹하게 합니다. 부드러운 관악기 연주가 귀를 사로잡습니다. 이 곡 역시 엄청난 고음을 자랑하죠. 후렴구에 나오는 미친 사람처럼의 가성이 무시무시합니다. 후반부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풍성한 관악기 연주가 보여주는 조화가 일품입니다. 킬링 트랙입니다. 바로 백야입니다. 이수가 작사했습니다. 끝까지 자신을 사랑해준 이에게 감사를 전하고 절대로 그 곁을 떠나지 않겠다는 이야기가 감동적입니다. 힘에 겨운 듯 내뱉는 이수의 목소리도 감정을 더하죠. 하얀 밤을 모두 지새고 내게로 돌아간다. 오래 비워둔 내 제자리로. 부서지고 날카로웠던 마음들 뿐이어서 널 안을 수 없을 때도 나를 놓치지 않으려 스스로 다치던 내게 지금 다시 돌아가며 다시 돌아가며에서 드럼이 강하게 들어오고 소리가 고조되는 부분이 가슴에 팍 꽂힙니다. 후렴의 폭발적인 고음과 감정 전달이 일품입니다. 현악기 선율도 정말 아름답죠. 시간이 흘러가면서 천천히 잊혀져가는 기억은 모두 사라져 내게 멀어진데도 영원한 건 너의 마음뿐. 마지막 후렴은 최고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끝을 모르는 고음과 거대한 스케일의 사운드, 그리고 폭발하는 감정으로 가득 차있죠. 길었던 방황의 끝에 지난 시간을 등 뒤로 너와 마주잡은 손을 놓치진 않을 거야. 두 눈 가득 담은 그댈 다시 내게서 떠나지 않을 거야. 너에게 약속할게. 떠나지 않을 거야의 가성은 그야말로 압권입니다. 감동과 전율의 발라드 대작 백야였습니다. 여기까지 M C the MAX 칠 집이었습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음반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